신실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 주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아멘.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 우리의 마음을 담습니다. 하나님, 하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우리 오른손 들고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우리 그대로 두 손을 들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바랍니다. 혹시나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놓치고 있었던 건 아니었는지, 하나님을 안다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했으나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잃어버리고 있었던 건 아니었는지, 여러분, 우리 다시 십자가 앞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다시 복음 앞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속에 온전히 하나님을 깨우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미 말씀이라고 하는 기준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교회 바깥에만이 아니라 교회 안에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기준을 더 분명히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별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전인적인 건강의 은혜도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가문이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자녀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깨우치기를 원합니다. 그 분명한 영광의 빛, 그 복음의 빛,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비춰주신 그 하나님의 영광의 빛, 하나님 우리 가정에 비춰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에게 비춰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다 한 마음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가문 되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의식 없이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안다 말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했으나 정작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없이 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되었으니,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되었으니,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거룩한 삶을 살았어야 했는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는 삶을 살았어야 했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 때문에라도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새롭게 인식할 수 있게 해 주옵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날마다 순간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힘쓰게 해 주옵소서. 죄로부터 멀어지는 삶, 악과 구분된 삶, 세상과 분리된 삶, 그렇게 거룩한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말씀이 분명한 기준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확고한 기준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기준이 되지 않도록, 사람들이 기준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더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의 기준이, 삶의 기준이, 우리의 가정의 삶의 기준이 성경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연약하고 나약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흐트러지지 않도록, 허물어지지 않도록, 아무리 말씀이라고 하는 기준이 허물어진 흐릿해진 시대가 되었다 할지라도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선명히 하면서 우리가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이 되도록 가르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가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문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안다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저희들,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이제 다시 복음 앞으로 돌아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깨우칠 수 있게 해 주옵시고, 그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구분된 삶, 세상과 분리되고 악에서 분리된 거룩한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성경을 기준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가문의 기준이 말씀이 되게 해 주옵소서. 먼저 믿은 저희들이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본이 되고 그렇게 가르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문 되게 해 주옵시고, 약속하신 대로 몸도 마음도 건강한 가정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